충성TV 가성비짱 쥐포 간장 조림 겸 무침이 되겠습니다. 자, 한 팩에 보편적으로 오, 육천 원 하는 거를 한 팩에 삼천 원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쥐포 간장, 자, 양념을 해가지고 아주 맑게 쥐포 조림입니다. 자, 소주랑 맛간장, 굴소스, 참기름부터 해가지고 생강, 마늘, 자, 설탕, 물엿 종류를 넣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쥐포, 아기 쥐포를 찢어가지고 자, 이렇게 했는데요. 담아놨는데 한 팩에 이게 자, 가성비 짱입니다. 쥐포가 엄청 비싼데요. 자, 이 정도면은 한 팩에 삼천 원이면 가성비 정말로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요거는 자, 이런 맑게 해가지고 간장 베이스로 해가지고 맑게 한 거를 한 팩에 쥐포, 자, 무침인데 한 팩에 삼천 원이고 고추장 양념을 또 해가지고도 한 팩에 삼천 원을 자, 팔기 위해서 이렇게 담은 거를 영상으로 담고 있습니다. 충성TV 여기는 동읍 자유 식탁위의 텃밭 자유초등학교 정문 앞입니다. 충성TV 쥐포 무침 겸 조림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